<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안방 가요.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여보세요. 이렇게 뭐 그렇게 가시면 어떡합니까?
동현 씨 아픕니다.
도현 씨 왜 멀미해요?
아니요.
멀미요?
그럼요.
몸살 기운이 있으시네요.
도현 씨 괜찮아요?
힘이 좋네요.
혹시 코로나 아니시죠?
아침에 코 두 방 찌르고 왔습니다.
제가 찌르다가 도망왔어요.
잘하셨어요.
제가 동현이 코에다가 찔러놓고 도망갔거든요.
오늘은 물은 못 들어와요.
도현 씨, 그 소감 한 말씀.
네.
진짜 꽂아놓고 도망온 게 너무.
도현 씨 컨디션 괜찮으세요?
아니요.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아, 운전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 하세요? 또 찍고 계신 거예요?
네.
왜 찍으세요?
저 유튜브잖아요. 저 유튜버예요. <laughs> 제 유튜브 name 뭔지 아세요?
얼굴 가려주세요. 공기보다 따뜻한.
아니지, 아니지. 쿨함보다 따뜻한. 쿨함보다 따뜻한. 은정씨, 드디어 도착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카메라 찍고 계신 거예요?
예.
부담스럽네요.
아, 예. 가시죠. 자, 어디로? 야, 1시간 반이 남았다. 밥 먹고 오자.
밥 먹고 올까?
어. 야, 동현아, 뭐 먹고 싶어? 알았어. 너는 가만히 있어. 나 도착을 했습니다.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 <laughs> 와, 뭐 보여주신다면서요, 은정씨. 오, 아하.
우리 멀쩡할 때 사진 하나 찍자.
예. 그래. 야, 들어와.
아?
잘 나오는 거 맞아요?
어, 그럼.
아.
이거 앞으로 하면 안 돼? 셀카 모드로?
어?
셀카 모드로 앞으로 하면 안 돼요?
난 녹음이 안 돼요. 숨이 안 돼요.
아니, 사진을 찍자.
아, 그래요, 그래. 일단은 하고. 자, 다
네.
음악계요.
같이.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아,
찍었어?
응. 제 미끄럼틀 탈 겁니다.
오케이. 가자. 고! 어때? 좋았어. 마무리 멘트.
네, 이렇게 저희 4명이서 빠지러 왔는데 정말 빠졌어요. <laughs>
<laughs>
이게 빠지를 왔는데 정말 무섭습니다.
예.
저 제트 보트는 타면 안 돼요.
샤크보드.
예, 그거 이게 조금만 잘못하면 팔 다 부러집니다. 여기 팔 부러진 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팔 부러진 거.
아, 빨리 가세요.
어머나 어머나 어떡해.
어머나 어머나 어떡해.
예, 어떠셨어요?
아, 컨텐츠 좀 돌아와서 좀 괜찮았어요.
아니야, 그래도 못 놀 줄 알았는데 진짜 잘 노시고, 예.
따봉. 다행이에요. 네.
진짜 멋있습니다. 너 둘이 서봐. 한번 찍어줄게. 또 바베큐가 빠질 수가 없죠. 바베큐 이렇게 찍어요.
근데 눕는 거 좀 아니다. 우리 여태 다 앉아서 따라하는.
그럼 뭐? 아니야, 너 누워서 따랐어?
젤리. 젤리? 젤리.
어머, 저거 뭐야? 저거 밖에 뭐야?
와. 이게 말이 돼?
야, 여기 튀어나오는 거 그래. 여기 봐봐.
이게 돼?
미쳤어.
아니, 이건 튀어나왔어, 이미.
맞아. 개 잘했다, 진짜.
아. 어!
어?
아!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미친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제발 언니 제발. 아 제발. 심장 떨려서 제발 언니가 해줘.
야, 이 정도까지는 튀어나오는데?
제발 안 터진다. 너무
야, 이거 봐봐.
아 이거 아니잖아 진짜.
이건 진짜 한 방울 끝이야. 여기 봐봐.
와, 이건 진짜.
진짜, 진짜.
<laughs>
아 이건 진짜 아니잖아.
와, 이렇게 통통하니 세상에 참.
여기는
아 제발 나 진짜 집중해.
빨리 해야지.
이 맛이 어땠어?
맛있어 근데. 배부를 뿐.
빵 한 번 더 먹을래?
와.
어?
와 씨. 와 씨.
긴 거 아니야? 되나?
이거 약간 레전드다.
이제?
와, 이건 진짜. 광렬이.
사쿠라네. 사쿠라요.
너도 드디어 맛이 갔구나, 야.
<laughs> 야, 잠깐만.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